요즘에 뉴스를 들어보고 한 번씩 뉴스에 아주 충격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흉기를 든 남자들이 나와서 무고한 시민들에게 공격하고 목숨을 앗아가는 무차별적인 공격, 이거 한두 번 있었던 건 아닌데 요즘은 그 양상이 무언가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유가 없는데도, 그리고 여러 번 범죄를 했던 사람이 아니라 처음 범죄한 사람이, 그것도 나이가 지긋한 사람도 아니고 젊은 사람이, 어린 사람이, 어린아이들이 인터넷상에도 그런 글을 너무 많이 올린다고 그래요. 경찰들이 출동하고 그럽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되었고 사회에 굉장한 위험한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왜 이런 범죄들이 생겨날까? 뭔가 둘이 문제가 있어서 둘 간의 문제 때문에 다툼이 일어난 게 아니라 무차별적으로 저 인간들을 다 죽여야 되겠다, 다 망하게 해야 되겠다, 나도 죽어버려야 되겠다. 왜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 잘 살다가 잘 컸는데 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시대가 왜 그렇게 될까? 아이들이 그런 마음이 왜 들어졌을까? 저는 생각해 보니까요, 자기가 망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이제 끝이라는 거죠. 왜 그럴까? 다른 사람들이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지금은. 예전에 라디오만 있던 시대에 여러분 이웃이 어떻게 사는지 보셨습니까? 저 동네, 바깥 동네, 다른 동네에 살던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였습니까? 라디오 시대에는 없어요. TV를 보던 시대에도요, TV에 나온 연예인만 봤지 우리가 지금은 어떻게 사는지가 안 보여요. 그런데 지금 시대는요, SNS 시대는 달라요. 바로 옆집 이웃에 내 친구의 삶이 보여지는 거거든요. 너무 화려한 걸 먹어. 아니, 저 사람, 내 아는 저 사람은 너무 좋은 호텔에 가서 사는 거야. 해외여행을 마구 다니는데 너무 좋은 배우자를 만난 거예요. 좋은 차를 몰아요. 좋은 시계를 사요. 이게 SNS 열기만 하면 수천 수백만 건이 열리는 거예요. 자기의 삶은 어때요? 골방에서 결혼도 못한 채, 직장도 못 구한 채 패배한 삶이에요. 사진 한 장 올릴 수 없는 삶이에요. 그럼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것도 1년, 2년이죠. 다 죽이고 싶은 거예요. 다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지금 이 시대의 삶에 가장, 가장 어려운 일이 뭐냐? 보여지는 삶이라는 거예요. 보여지는 삶.
그것 때문에 뭡니까? 한 연예인들은요, 부부간에 막 난리가 나는 이혼까지 갔는데도 SNS에는 부부가 화목한 사진을 올려요. 정말 무서운 것은 우리가 이제 보여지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게 됐다는 거예요. 보여지는 게. 그래서 대부분의 교인들의 기도 제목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되어지는 것보다 보여지는 게 중요한 삶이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주일날 되지 않는 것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되지 않을 때도. 근데 되지 않은 게 우리에게 왜 이렇게 힘든가? 왜 이렇게 어려운가? 물론 그것이 못 되었다는 그 실패감도 있지만 보여지는 게 크다는 거예요. 이때까지 내가 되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것이 얼마나 큰 아픔과 슬픔과 고통과 공포가 되는지 몰라요. 제가 이번 휴가 때 저희는 멀리 가질 못하고 서울에 계속 있으면서 그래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그래서 좀 근사한 레스토랑에 갔습니다. 근사한 레스토랑에 가니까 그 view가 너무 끝내줘요. 서울 시내가 그냥 너무 멋있게 보이는 데서 제가 식사를 했거든요. 그랬는데 저희 집사람과 저희 딸은 식사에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뭘 하고 있겠습니까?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고. 수백 장을 찍어요. 밥을 먹는데 수백 장을 찍어요. 저도 밥을 못 먹게 해요. 계속 찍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가장 최고의 남자친구는 바로 훌륭한 찍새라고, 가장 훌륭한 남편은 훌륭한 찍새라고. 예. 인생샷을 건져야 된다는 인생샷. 우리가 왜 이렇게 보여지는 게 중요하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아름답게 우리를 보이려고 할까요? 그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우월감을 느끼려고 하는 건 아닐까요? 내가 처해 있는 이 현실보다 더 대단한 삶을 살고 보여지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축하받고 아, 너무 부럽다 하는 그 표현 하나 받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내가 행복감을 느끼기 위한 건 아닐까요? 그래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보여지는 것은 잠깐이다. 오늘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보여지는 것은 잠깐이다. 내가 보여지는 것은 잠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잠깐 동안의 이 행복을 위해서 인생을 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나는 어떻게 보여질까? 나는 어떤 샷을 찍고 있을까? 제가 그 생각이 들어졌어요. 나는 오늘 삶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샷, 어떤 것들을 보여드리고 있을까?
하나님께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을까? 어떤 마음을 보여드리고 있을까? 어떤 고백을 보여드리고 있을까? 예수님의 삶은 어떠셨나요? 예수님은 어떤 삶을 보이셨나요? 여러분, 성경 읽으면서 예수님의 샷은 어떤 샷들인가요? 예수님 멋진 거 입으셨습니까? 예수님 맛있는 거 드셨어요? 호텔 가셨습니까? 좋은 차 타셨습니까? 아니요. 오늘 잘 곳이 없어서 너희 집에 머물겠다. 너희 집 좀 빌려달라. 먹을 것 좀 가져와라. 보여지는 것은 완전히 초라하기 그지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보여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안에 들어있는 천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되어지지 않을 때도 천국처럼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보여줄 게 없는데도 천국처럼 내가 살 수 있습니까? 그게 예수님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보여지는 천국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천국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어떻게 사실 것입니까? 어떤 샷을 건지려고, 어떤 삶을 되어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부단히 그것을 위해 달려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루하루 샷을 남겨야 된다. 우리의 삶에 유튜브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삶에 인스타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내 삶의 영상, 내 삶의 사진, 내 삶의 고백, 그것이 참 중요하다. 요즘 들어서 제가 교구장을 이제 거의 한 20년 한 것 같습니다. 초반기에 교구장을 했을 때는요, 교인들이 처음 교인들도 와도 참 말씀을 잘 받아들이셨어요. 마음이 가난해서 오셨어요. 어려움이 많으셔서 오셨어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해도 아멘 아멘 하고 받아들이셨어요. 한마디로 겸손하셨어요. 근데 요즘은요, 무슨 말을 하면 본인 생각을 얘기를 하셔요. 아, 내가 생각할 때 여기 목사님은 이러면서 그냥 쭉 얘기하시는 거예요. 제가 듣고 있어야 돼요. 제가 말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듣고 있는 거예요. 그분 오래, 오래 교회에 보이지 않아요. 오래 교회에 뿌리 내리지 못하더라. 여러분, 은혜 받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뭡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 은혜 받고 싶습니다. 축복 받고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뭡니까? 겸손입니다. 겸손. 하나님은 겸손하신 자를 찾으세요. 겸손만이 은혜를 받게 하는 좋은 통로가 됩니다. 하나님은 그걸 위해서 우리를 낮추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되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저희도 제가 저희 집사람 만났을 때 저희 집사람이 자기는 완전히 외국계 회사에 들어갈 수 있다고 자신감을 가지고 살다가 한 3년간 실패를 하고 아주 땅에 떨어져 있는 그 자존심 때문에 저를 받아주셨어요. 저희 집사람이. 그 밭이 굉장히 옥토의 밭이더라고요. 그래서 만나니까 저를 그냥 너무너무 자기보다 저를 굉장히 높게 봐요. 자기는 계속 실패해서 아무것도 못할 그 상황 속에 만나가지고. 그래가지고 결혼을 준비하다가 외국계 회사를 다닌 그 여자분에게 가전제품을 받으면서 그분 때문에 외국계 회사를 들어간 거예요. 자기의 능력으로 들어간 게 아니죠. 완전히 겸손하게 된 거예요. 저도 신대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한번 낙방을 하고 1년 동안 아, 이게 내 계획을 세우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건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인생의 계획을 잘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구나. 그래서 하나님 어딜 가든지 어떻게 되든지 나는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해주십시오. 아니, 장신대 들어가는 게 목표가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낮아지는 기도를 하게 하시고 하나님 시키시더라고요. 결혼해서 살다가 또 제가 한 10년 전쯤에 미국 유학을 준비한 때가 있었습니다. 미국 유학을 준비하고 모든 게 다 준비됐고 유학원에서도 이건 100% 다 준비됐다. 이건 뭐 떨어질 그게 없다. 그런데 비자가 안 나와요. 비자가 안 나와서 5번 정도를 했다가 5번 다 떨어졌어. 그래서 포기하고 미국 유학 준비를 다 했다가 다시 한국으로 머물게 됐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어디에 있는지 모르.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을 시키는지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 일들을 통해서 아, 내가 이 한국에 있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이구나. 내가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것이구나. 그래서 이곳에서 수많은 사람들 만나는 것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 돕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더라고요. 내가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것들 결국은 지나보니까 다 알게 되더라고요. 저희 집사람이 지금 또 공부를 하는데요, 최종 목표가 있습니다. 강단에 서는 것인데 계속 안 돼요. 그럴 때마다 낙심하고 낭망하고 집에 들어올 때마다 제가 그렇게 위로합니다. 여보, 당신이 10년, 20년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렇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해 봐. 우리가 이렇게 올 수 없는 사람들인데 얼마나 큰 역사가 이루어졌어. 그것들을 생각하고 우리가 힘을 내자. 그렇게 얘기했어요.
오늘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게 뭐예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무엇이에요? 영원하다. 그 영원한 게 뭔가 앞절에 나와 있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하나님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나의 삶은 안 되고 부족하고 볼 것이 없고 보여지는 게 없는데 그걸 통해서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하나님의 일들 이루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잘 받아들이게 해주십시오. 내가 세상에 보여지는 것보다 하나님께 보여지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어떤 삶 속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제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순간순간마다 어떤 고백을 드릴 수 있는가? 어떤 고백을 드릴 수 있을까? 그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고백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기도를 통해서 하루를 작정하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오늘 어떤 고백을 드리는 것인가? 또 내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잘 잘 보시고 계시죠? 제 모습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이 모습을 드립니다. 하나님, 내 이 어려움 아시죠? 이 어려움 내가 하나님 주셨다면 내가 단단히 붙들고 잘 넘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런 고백과 결단과 기도가 있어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귀중한 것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행복하고 기쁘고 값진 것, 그것은 잠깐입니다. 연예인들 보시면 아시잖아요. 금방 뉴스에 나와요. 금방 내려옵니다. 3년 전에 유명했던 사람들 아십니까? 지금 이름도 없어요. 새로운 사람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TV에 또 최근에 보니까 걸그룹 4명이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악 순위에서 그 조그만 중소회사를 다녔는데 1년 만에 세계 유명한 빌보드라는 순위에서 그냥 갑자기 세계에서 열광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1년 됐는데, 성공한 지 1년 됐는데 그 친구들이 4명이 그냥 자기네들끼리 부모님끼리 또 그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바람을 넣어가지고 자기를 키워주고 몇 년간 몇십억을 부어준 그 기획사 대표를 뒤통수를 쳐가지고 소송을 걸고 이제 우리끼리 하겠다. 이 모든 음악과 상표는 우리 것이다. 법적인 소송까지 다 하고, 그 아이들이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이 부모님이 꼬드겨서 또 옆에서 꼬드겨서 점점 점점 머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아이들 사이에서는 그 아이들을 이제 죽여야 된다. 걔들은 이제 끝이다. 걔들은 이제 사람도 아니다. 너무너무 험한 말을 하고, 그 아이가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인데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했는데 이젠 영원히 영원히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한 번 이렇게 보여지는 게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화려하지만 한 번 찍히면 끝이구나. 영원히 죽이는구나. 어떻게 살겠어요? 이름 들고 살겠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고 돈과 성공과 잘 되는 것과의 관계. 여러분, 오늘 살면서 여러분이 만난 사람을 귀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사람은 가장 귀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섬기라고 여러분 보내주셨어요. 그 사람을 섬기는 일이 가장 크고 중요한 일이고 그것이 겸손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 고백이 참된 고백이 되려면 오늘 만나는 사람을 섬기셔야 돼요. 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하나님 보내주신 거예요. 일을 주신 거예요. 성공하게 하신 거예요. 내 모든 환경은 그 사람 때문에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 통해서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인데 하나님께 영원한 모습을 오늘 보여드려야 되겠다. 영원한 고백을 하나님께 들려드려야 되겠다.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오늘 나에게 보내주신 사람들을 잘 섬겨야 되겠다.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극히 크고 강하고 영원하신 영광의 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